진주시 수도 검침원들은 정부 가이드라인에도 불구하고 공무직으로 전환되지 못했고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 승소에도 불구하고 퇴직금 산정을 두고 진주시와 소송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시의회는 적극적 대화와 타협을 제안했습니다. 산청군의 빈집은 해마다 늘어나는데 정비는 철거 위주라 활용성이 부족하다는 지적입니다. 귀농귀촌 인구 유치 등 다양한 방안 마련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군의회에서 나왔습니다. 사천의 한 숙박업소에 여당을 사칭해 국회의원 단체 숙박 예약을 요청하고 공문서까지 보내며 신뢰를 얻은 뒤 뷔페 요금 이백만 원 선결제를 요구하는 노쇼 사기 시도가 있었습니다. 직접 송금 피해는 없었지만 일주일간 예약을 걸어놔 다른 손님을 못 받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박완수 도지사가 이끄는 대표단이 폴란드 최대 민간 조선소 레몬토바를 방문해 한화오션이 참여하는 팔조 원 규모 잠수함 사업 수주 지원과 함께 친환경 선박기술 이전 등 다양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진주가 조정경기 최적의 환경과 체계적인 인프라를 갖추며 전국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시와 조정협회는 앞으로도 다양한 지원과 함께 대회 유치에 힘쓰겠다는 계획인데 수석보 경남조정협회장 초청해 자세히 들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씨에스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K방산 중심지인 경남도가 유럽 시장 확대를 위해 해외 출장길에 나섰습니다.
박완수 도지사를 단장으로 하는 경남 대표단은 지난해 항공방산 분야 협력을 강화했던 폴란드를 찾아 이번엔 조선 방산 분야에서 힘을 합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김상엽 기자입니다.
지난해 민스크 공군기지와 폴란드 국제방산전시회를 방문했던 경남 대표단. 육상과 항공방산 분야 협력을 위한 행보였는데 올해는 이에 더해 조선 방산 분야의 협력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 년 연속 폴란드를 방문한 경남 대표단은 팔조 원 규모의 폴란드 잠수함 건조사업 오르카 프로젝트의 협상에 나선 도내 기업의 지원을 위해 폴란드 최대 민간 조선소인 레몬토바를 찾았습니다.
레몬토바 조선소가 폴란드의 최대의 조선소입니다. 한화오션과의 그 오르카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앞으로 함정 엠알오를 비롯해서 양 그 레몬토바 조선소와 우리 한화오션이 많은 부분에 있어서 협력 관계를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앞으로 우리 K방산에 있어서는 폴란드가 어떻게 보면 유럽이나 세계 각국 진출의 하나의 교두보가 될 걸로.
I Hanwha Ocean w przypadku, kiedy do niej dojdzie, już jest w tej chwili.
Nie mówimy tylko o jednej firmie, mówimy o większym spektrum firm. Obecność pana gubernatora pokazuje, że to nie tylko kontakty między firmami, to również kontakty.
조선소가 위치한 포모르스키에주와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자매결연을 맺었던 경남도. 이번 방문에서 우호협력 합의서를 체결하고 교류협력 확대를 다시금 약속했습니다. 특히 양 지역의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조선 방산 분야의 긴밀한 협력은 물론 기업 지원 등도 함께한다는 방침입니다.
Z regionu Gyeongsang. To dla nas, to dla nas zaszczyt, też jest symbolicznym wyrazem zbliżenia pomiędzy naszymi narodami, pomiędzy Koreą Południową a Polską. Choć dzieli nas tysiące kilometrów, łączy nasz wspólne dążenie do rozwoju, innowacji, edukacji i pokoju.
경상남도와 폴란드 포모르스키의 주의 산업 간의 협력관계, 특히 조선 방산 분야의 많은 협력관계에 대한 좋은 논의들이.
조선 방산 분야 비즈니스 라운딩 테이블을 통한 경제인 간담회와 지역 공과대학 방문 등의 폴란드 일정을 진행한 경남 대표단. 오는 십팔 일까지는 덴마크를 방문해 원전 그린 수소 생산 기술 등 에너지 산업 분야의 교류를 확대하고 프랑스에서는 경상남도 파리 사무소를 개소, 항공우주 방산 등 경남 주력 산업에 대한 홍보와 프랑스 기업가의 투자 유치 협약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에스씨에스 김상엽입니다.
박완수 도지사를 단장으로 한 경남 대표단이 핀란드의 위성기업 아이스아이와 투자 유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현지 시간 십육 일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진행된 이번 협약을 통해 국내 군집 위성 활용 확대, 위성 데이터 산업 활성화 등 협력 사업을 함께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 경남도는 아이스아이와 도내 우주 관련 기업 간의 합작법인 설립 가능성도 검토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아이스아이는 지구 관측을 위한 합성 개구 레이더 에스에이알 위성을 가장 많이 보유한 위성 분야 글로벌 선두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정원산업박람회 주요 학술 행사인 국제정원 심포지엄이 지난 십사 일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심포지엄은 정원으로 지역의 활기를 불어넣다를 주제로 진주시 초전공원 실내체육관에서 진행됐습니다. 미셸 프로바즈닉 미국 공공정원협회 대표, 팀 업슨 영국 왕립원예협회 위즐리 가든 정원원예국장 등 심포지엄에는 국내외 정원 전문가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진주시는 이번 심포지엄을 계기로 국내외 정원 관련 기관과의 지속 가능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정원을 통한 도시재생과 기후변화 대응 모범 사례를 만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정원산업박람회가 진주에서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십육 일 유홍준 명지대 석좌 교수가 우리나라 숨겨진 정원 이야기, 한국의 정원을 주제로 특별 강연을 펼쳤습니다. 특강에서 유 교수는 정원과 역사, 도시 문화의 맥락을 연결지으며 정원이 도시와 시민의 삶에 미치는 의미와 가치를 풀어냈습니다. 특히 동양 정원의 특징, 전통 정원과 현대 도시 공간의 접목 가능성 등 정원산업 박람회와 연결된 통찰을 시민과 공유했습니다.
산청군의 빈집 수는 해마다 늘고 있는 반면 이를 활용하려는 정책은 여전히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최근 열린 산청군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선 빈집 정비 사업이 철거 위주에 치우쳐 있고 실질적인 활용 방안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제기됐습니다. 보도에 강철웅 기자입니다.
계속해서 인구는 줄고 빈집은 늘어가는 산청군. 최근 십 년 사이 인구는 십오 퍼센트 가까이 줄었고 빈집은 매년 삼백 동을 넘기며 해마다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열린 산청군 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선 빈집 문제에 대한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집들을 우리가 뭔가를 거기에다 투자를 해서
산청군의 빈집 정비 사업이 철거 위주의 단일 대응에 머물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 산청군의 빈집 정비 사업은 지난 삼 년간 철거만 백다섯 건, 하지만 활용 사업은 영 건에 머물러 있습니다.
주거 환경을 좀 정비하기 위해서 하는 철거 위주가 대부분이고,
굳이 꼭 새 아파트를 짓고 집을 짓고 하는 것보다 빈집이 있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아주 적은 그, 그 예산으로 그분들이 여기 들어오면은 인구도 증가하고 우리 산청의 빈집들이 이게 좀 사라지는.
빈집 정비가 철거에만 치우칠 것이 아니라 귀농 귀촌 인구의 주거지로 활용하는 등 다양한 방식의 재정비 방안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산청군도 이를 보완하기 위해 올해 사월 빈집을 수리해 임대하는 시범 사업을 시작했지만 성과는 미미한 상황.
일억을 예산 편성해서 실제로 그걸 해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신청자가 많이 없어요. 주인하고 임대자하고 연결된 게 한 집밖에 없습니다.
산청군은 앞으로도 이 차, 삼 차 공고를 이어가는 한편 귀농 귀촌 수요를 반영한 실효성 있는 대안 방안을 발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빈집 문제는 인구 감소 지역의 공통된 과제인 만큼 단순 정비를 넘어 정착 유도를 위한 주거 기반으로서의 활용, 정책적 뒷받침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강철웅입니다.
경남도의 청년 일자리 연계 주거지원 사업에 하동과 함양 등 네 개 군이 선정됐습니다. 이 사업은 경남도가 삼 년간 약 이백억 원을 투입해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임대주택 칠십오 호를 건립하는 사업입니다. 구체적으로 하동군은 딸기의 생산 가공 인프라를 활용한 농촌형 컴팩트 도시 딸기 청년 에코풀 빌리지를 조성합니다. 함양군은 농식품부의 먹거리 통합지원센터와 이커머스 투자 선도지구 등과 연계한 내일 마천 삼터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솔비치 남해 리조트가 다음 달 오일 정식 개장합니다. 남해군은 시설공사가 막바지에 이른 가운데 지방세입 창출과 여러 지역경제 파급 효과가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시설 건설과 운영으로 취득세와 재산세 등 삼백십억 원 이상의 지방세 세입이 신규 창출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달 말까지 백오십삼 명이 시설 직원으로 최종 합격했으며 이 중 삼분의 이가량이 지역 주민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주말 산청 충무공 이순신 백의종군 추모공원에서 이순신 장군을 기리기 위한 제례가 봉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엔 사백여 명이 참석해 이순신 장군의 희생 정신과 애민 정신을 되새겼습니다. 또 숭모 제례 외에도 백의종군 체험 걷기와 사생대회 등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이른바 업소에 단체 예약을 해 환심을 산 뒤 다른 핑계로 돈을 보내달라는 노쇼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사천에서 숙박업소를 대상으로 여당을 사칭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서류까지 너무 정교해 하마터면 속을 뻔했습니다. 강진성 기자입니다.
일주일 전 사천의 한 숙박업체에 단체 문의가 들어왔습니다. 민주당 중앙당 당직자라고 자신을 소개한 남성은 국회의원 열네 명이 이박 삼일간 머무를 거라며 객실을 예약했습니다. 업체는 국회의원이 온다는 말에 의심되긴 했지만 원내대표 이름이 적힌 공문서를 받고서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공문서가 왔는데 그게 뭐 박찬대라고 우리도 뭐 박찬대 의원이라고 하면 잘 아니까는 그게 결제 사인까지 해가지고 정상적인 공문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믿었지요. 이 설마 당에서 거짓말 하겠냐.
위조한 공문서는 깜쪽 같았습니다. 당사 주소와 전화번호, 팩스 번호 모두 진짜와 똑같았습니다. 숙박업체의 계약금 입금 요청에는 법인카드라서 힘들다며 현장에서 모두 결제하겠다고 안심시켰습니다. 이들의 속셈은 숙박일 하루 전날 드러났습니다.
의원님들이 어떤 음식을 여기 오면은 자기들이 원하는 음식이 있다. 그래서 거기에 뷔페를 보낼 건데 뷔페에 우리가 하려고 하니까는 현금을 주라 하더라. 그래서 어떤 어떤 음식을 주문을 해놨는데 이백만 원을 선결제를 해주면은 와가지고 카드로 우리가 이십 퍼센트 더 얹어갖고 우리가 계산을 하겠다.
그제서야 노쇼 사기를 의심해 지역 시의원에 확인한 결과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이 업체는 직접적인 송금 피해를 당하진 않았지만 일주일간 객실 예약을 걸어둔 탓에 다른 손님을 받지 못했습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 등 정당을 사칭한 사기는 앞서 대선 기간에도 식당과 숙박업소를 대상으로 잇따랐습니다.
저희도 사실은 이렇게 예약 같은 거 할 때 민주당입니다 하고 예약을 안 해요.
네.
지난 대선 시기에도 마찬가지였고 당이라고 접근하는 거는 의심을 하는 게 좋아요.
사천시는 지역 업소를 대상으로 피해 방지를 위한 안내에 들어가는 한편 금전 요구에 대해선 절대 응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에스씨에스 강진성입니다.
경남도가 지역 소멸 위기 극복을 위해 미래교육 혁신 모델 지넥스트 지원 사업을 시작하고 대상 학교 열 곳을 선정했습니다. 도내 학교를 대상으로 진행된 공모 심사에서 서부 경남에서는 사천 용남고등학교와 삼천포 중앙고, 하동에서 진교고등학교와 옥종고 등 총 네 곳이 선정됐습니다. 이번 선정으로 경남도와 도교육청, 지자체가 사업비를 분담해 학교별로 삼천만 원의 지원금이 주어집니다. 진병영 함양군수가 기획재정부를 찾아 지역 현안 사업 추진을 위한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진군수는 기획재정부 재정관리국장과 타당성 심사과장을 만나 국지도 삼십칠 호선 백전 서하 구간 이 차로 개량 사업과 국도 이십사 호선 지곡 안의 구간 사 차로 확장 사업의 필요성을 설명했습니다. 또 국유재산조정과장에게 국립남부권 산불대응센터 함양군 유치를 위한 부처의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정부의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 가이드라인이 발표되면서 일부 지역에선 공무직으로 전환된 수도검침원. 그런데 진주의 수도검침원은 공무직 전환이 되지 않았을 뿐더러 퇴직금을 두고 최근까지 시와 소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십육 일 시작된 진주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이 점을 두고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김순종 기자의 보도입니다.
골절을 당해 병원에 누워있는 노동자. 이천십구 년 수도검침 업무 중 뛰쳐나온 개에 쫓기다 사고를 당한 진주시 수도검침원입니다. 개에 물려보지 않은 사람이 없을 만큼 수도검침원은 열악한 노동 환경을 감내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 가이드라인 발표에 공무직 전환을 기대하기도 했지만 다른 일부 자치단체와 달리 진주시 검침원들은 공무직으로 전환되지 못했습니다. 진주시 재량에 따른 결정이었습니다. 이후 검침원들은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을 통해 이천이십삼 년 진주시에 소속된 근로자임을 인정받았지만 현재 퇴직금을 둘러싼 또 다른 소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 이심을 거치며 재판부는 검침원에게 퇴직금을 지급하라고 선고했지만 시는 이 문제를 대법원에 상고했습니다. 검침원이 요구하는 퇴직금과 진주시가 산정한 퇴직금 격차가 크다는 이유입니다. 십육 일 시작된 진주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이 문제를 둔 의원들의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다른 일부 지역과 달리 공무직으로 전환되지 않은 점도 있는데 퇴직금 산정을 두고도 검침원과 소송을 이어가고 있다면서입니다.
법대로 해가지고 나중에 결과가 나온들, 그래가서 지급한들 주민들은 주민들대로 지치고 시간은 시간대로 소비하고.
시 관계자는 퇴직금 정산을 둔 시각차가 있어 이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자기네들이 요구하는 금액 차이가 상당합니다. 순수하게 퇴직금만 가지고 다툼이 있는 게 아니고 근거가 없다 보니까.
하지만 진주시에 소속돼 일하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소송을 이어가는 건 문제라는 지적이 계속됐습니다.
진주 시민들과 소송을 끊임없이 한다는 것은 이는 사실 보기도 안 좋아요. 조금 이제 화해하고 그, 그 모드로 좀 가야 안 되겠나 싶어서.
시는 다른 관련 소송도 있는 만큼 상고심을 포기할 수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노동자들은 다른 지역과 달리 공무직 전환이 되지 않은 것에 더해 상고심까지 진행해야 하는 현실에 답답함을 토로했습니다.
음, 일주일에 열다섯 시간? 일주일에 노동시간이.
예, 예. 네.
그렇게 지금 자기네들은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들은 아직까지 이해를 못 하셔요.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부터 퇴직금 소송까지 칠 년여간 이어지고 있는 진주시와 수도검침원 간의 소송. 소송 이전에 적극적인 대화와 타협이 필요했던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김순종입니다.
진주시가 청소년의 국제문화교류 활성화를 위한 청소년 국제교류단 발대식을 열었습니다. 십사일 상평혁신지원센터에서 열린 발대식은 미 오리건주 유진시로 파견되는 고등학생 네 명과 일본 시네마현 마스에시로 떠나는 중학생 열 명, 진주시를 방문하는 국제교류단을 맞이할 가정 오십여 곳의 주민이 참석했습니다. 진주시 청소년 국제교류단은 청소년의 글로벌 마인드 함양을 위해 미국 유진시, 일본 마스에시와 상호 방문을 이어가는 교류 프로그램으로 현재까지 약 이백여 명의 청소년이 참석했습니다. 진주시 체육회가 지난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제삼십이 회 진주시민체육대회를 열었습니다. 대회에는 스물다섯 개 종목 오천오백여 명의 생활체육인이 참여했습니다. 체육대회는 시민 화합을 다지고 스포츠 문화 저변 확대를 위해 열리고 있습니다.
사천상공회의소가 지난 십사일 우주항공테마공원 축구장에서 사천시 근로자 풋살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열한 개 팀 이백여 명이 출전해 선의의 경쟁을 펼쳤습니다. 대회 우승은 율곡 사천공장 A팀이, 준우승은 한국경남태양유전 A팀이 각각 차지했습니다. 사천상의는 근로자를 위한 체육과 문화 프로그램을 통해 기업 간 교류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사천시 야구협회가 지난 십오일 사등 야구장에서 사천시장배 사회인 야구대회를 개막했습니다. 개막을 기념해 박동식 시장과 김규헌 시의회 의장이 각각 시구와 시타를 펼쳐 참가자들의 호응을 이끌었습니다. 올해로 십육 회째를 맞는 이번 대회는 사천 지역 여섯 개 팀과 남해 지역 두 개 팀 등 여덟 개 팀이 토너먼트 방식으로 겨루며 대회 우승팀은 오는 이십이일 가려질 예정입니다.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하동군이 보훈가족 위안 행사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보훈단체장과 경남 서부 보훈지청장을 비롯해 초청된 보훈가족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하동 군립예술단의 공연과 삼십구 사단 군악대의 공연, 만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지난 삼월 산청에서 산불을 내 하동군까지 피해를 입힌 혐의로 칠십 대 농장주가 불구속 송치됐습니다. 경남경찰청 형사기동대는 칠십 대 A씨를 산림보호법 위반 혐의로 창원지검 진주지청에 불구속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씨씨티비 분석과 합동감식 결과 A씨가 동료 세 명과 예초 작업을 하던 중 예초기 불씨로부터 최초 화재가 발생한 것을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실화로 산불을 내더라도 산림보호법에 따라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전국에서 조정 종목의 실업팀을 운영하고 있는 곳은 남녀 스물두 팀뿐입니다. 그중 경남에는 진주시청 조정팀과 경남조정협회에서 총 열 명의 선수가 등록돼 있는데요. 이외에도 문산중, 경남 최고로 이어지는 고른 인프라를 갖추고 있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남 조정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소석복 경남조정협회장으로부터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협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우선 최근 소식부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오월 전국 소년체육대회가 경남에서 열렸는데요. 그중 조정 종목은 진주 남강에서 진행됐습니다. 우리 지역 학생들은 어떤 성적을 거뒀는지 또 앞선 전국체전에서의 경남 선수들 성적도 소개해 주십시오.
네, 이번 대회에서는 진주 문산중학교는 경남 대표로 참가하여 뛰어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예.
여자 중등부에서는 더블스칼 정다은, 김서정 선수가 은메달, 싱글스칼 김태희 선수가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남자 중등부에서는 더블스칼 정지원, 정우창 선수와 싱글스칼 이지성 선수가 각각 육 위에 입성하는 등 모든 종목에서 결승에 진출하여 우수한 기량을 선보였습니다.
예.
작년 김해에서 열린 전국체전도 경남 선수들은 은메달 한 개, 동메달 한 개를 포함하여 좋은 성적을 거두었으며 각종 전국대회에서 금메달을 비롯한 다수의 메달을 획득하며 진주 조정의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예, 말씀 주신 것처럼 우수한 성적을 거두기도 했는데 전국체전에서는 조정 경기가 김해에서 진행이 됐는데요. 이번 소년체전은 또 진주 남강에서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이런 데는 어떤 배경이 있을까요?
원래 전국체전 역시 진주 남강에서 개최하고자 했습니다.
예.
하지만 대기간이 진주 유등축제 기간과 겹쳐 전국체전 경기장 규정인 이천 미터 코스를 확보하기가 어려워 부득이하게 김해에서 경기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예.
소년체전도 김해에서 진행할 수 있었지만 김해는 강폭이 넓고 파도가 심하고 선수들의 기량을 발휘하기엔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특히 중등부는 천 미터 경기로 어린 선수들에게는 수상 컨디션이 매우 중요합니다. 진주 남강은 김해에 비해 월등히 좋은 수상 컨디션을 자랑하며 경기를 관람하고 응원하는 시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여건을 갖춘 최적의 조정 경기장입니다.
예.
이러한 장점 덕분에 소년체전 경기를 진주로 유치할 수 있었고 중앙협회 관계자들도 경기장 여건에 찬사를 보내왔습니다.
예, 덕분에 더 훌륭한 경기가 됐을 것 같은데요. 진주에는 특히 문산중과 경남 최고, 또 진주시청으로 이어지는 연계 진학, 그러니까 인프라도 잘 구성이 돼 있죠. 훈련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협회 차원에서도 어떤 지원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진주에서는 진양호 조정 경기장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실업팀이 함께 연계하여 육상 및 수상 합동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 진주시청 실업팀을 중심으로 훈련 여건과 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어 학생들은 많은 것을 배우고 다양한 지원을 받으며 방과 후 훈련에 열심히 참여하여 자신의 진로를 개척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협회 차원에서는 중등부 선수 육성을 위해 각 중학교 체육시간 및 방과 후 동아리 활동에 조정 종목을 체험할 수 있도록 로잉머신을 지원하는 등 조정 선수 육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선수들의 체력 증진과 사기 진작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예, 이런 노력이 있는 만큼 좋은 성적을 기대해 보고 싶은데요. 앞으로도 진주에서 전국대회가 열리는 모습 계속 볼 수 있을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진주는 조정 경기를 하기엔 대한민국 최적의 조건을 갖춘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우리 협회는 앞으로도 진주시와 협력하여 다양한 전국대회 유치를 위해 노력할 것이며 진주가 조정 경기의 메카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경상남도 체육회와 진주시의 협조를 통해 실내 조정 경기, 수상 경기, 그리고 생활체육 경기를 연 일 회 지속적으로 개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조정 경기에 좋은 컨디션을 지닌 진주 남강에서 또 물의 도시 진주에서 다양한 대회가 계속 개최돼서 진주가 조정 경기의 메카가 될 수 있도록 저도 바라보겠습니다. 협회장님 오늘 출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주간 날씨 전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도 비 소식이 들어있는데요. 목요일 오전까지 맑은 날씨 보이다 오후부터 점차 흐려져 금요일 오후부터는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는 토요일 이후까지도 이어지겠습니다. 화요일 서부 경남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산청은 오후에 소나기 소식이 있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산청 십구 도, 하동 이십 도 출발하겠고 한낮에는 이십팔 도에서 삼십일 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적으로는 오후에 전지역 맑은 날씨 예상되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이십일 도, 세종 이십 도로 출발하겠고 부산의 한낮 최고기온은 이십팔 도 전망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는 종일 맑겠는데요. 물결과 바람은 약간 강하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열네 물, 만조 시각은 오후 한 시, 간조 시각은 저녁 여섯 시 사십구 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화요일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는 구름 많이 지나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열한 시 사십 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천공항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천포역의 운항 정보입니다. 삼천포에서 제주도로 가는 배는 밤 열한 시 삼십 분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 나은 뉴스로 이어집니다.